히브리 뿌리를 찾아서 오늘은 토라라는 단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토라라는 단어는 보통 유대인들도 그렇고 성경을 봤었을 때에는 모세 오경을 가르칩니다. 모세 오경 또는 Pentateuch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히브리어로는 토라라고 부릅니다. 근데 큰 의미를 우리가 살펴봤었을 때에는 토라는 가르침 또는 지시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큰 의미를 갖고 생각해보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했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했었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토라를 신약에서는 거의 다 율법으로 이제 번역을 했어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율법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율법 또는 법이라고만 한다면은 하나님을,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했었을 때 당연히 그 왕께서 세우신 법도를 백성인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것은 합당하고 마땅하죠. 그죠? 그런 의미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법, 그분의 법과 그분의 율법에 따라서 살아야 되는 것 맞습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왕으로도 말씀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자 우리의 아버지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아버지로서 어떤 아버지가 집안의 규칙을 세우시는 것도 있죠, 당연히. 그래서 집안의 규칙을 우리가 따랐었을 때 온 가족이 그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족 차원도 마찬가지고 나라 차원, 국가 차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아버지라고 생각했었을 때에 아버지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표현을 어디서 많이 보게 되느냐면 잠언을 보게 되면은 아들들아 라고 하면서 아들들에게 권면하고 아들들에게 호소하는, 자녀들에게 그렇게 부모로서 호소하고 권면하는 그러한 말씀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되죠. 뭐랄까요? 좀 더 친근감이 있죠. 아버지로서의 그 지혜, 아버지의 지혜로서 가르치기 원하시는 것, 어머니의 지혜로 자녀들에게 전수하고 가르쳐주기 원하는 것들, 네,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이렇게 전하는 것을 우리가 잠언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우리 아버지로 봤었을 때 당연히 아버지라고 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토라 했었을 때 그분의 가르침, 그분의 지시라고 우리가 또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더 큰 의미죠. 당연히 그 가르침과 지시 안에는 법이라는 것도 규칙이라는 것도 당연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르침과 지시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그분의 형상, 그분의 모든 것을 닮은 우리입니다. 인류는 저희가 원하건 안 원하건 그것을 받아들이건 거부하건 간에 그와 상관없이 창조주께서 닮은 꼴로, 창조주를 닮은 모습으로, 형상으로 인류를 만드셨다고 증언하고 계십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분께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근데 그냥 멀리 계시는 창조주가 아니라 우리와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지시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 토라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고, 토라를 읽을 때에, 토라라고 하면 하나님의 가르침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요한이 기록한 예수님에 대한 계시 그 기록까지도 포함되는 것이, 전체 성경 66권이 다 토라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가르침이요 하나님의 지시이기 때문에. 네, 또 재미난 것은 무엇이냐면 이 토라는 야게라는 어근에서부터 오는데, 이 야게는 양궁에서 쓰는 그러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야게는 무슨 뜻이냐면 겨냥해서 적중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양궁의 목표는 적중시키는 것이죠. 그죠? 화살을 잘 겨냥을 해서, 바르게 겨냥을 해서 명중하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라, 토라 야게 들리죠? 비슷한 것이 들리죠? 이 토라라고 했었을 때는 어떤 야레, 이 양궁이랑 같이 살펴봤었을 때는 바르게 겨냥해서 과녁에 적중하다, 과녁에 적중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주로서 우리가 적중하는 인생, 하나님께서 생명, 우리를 생명으로 만드셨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을 때는 그냥 우연 가운데서 그냥 우연하게 그냥 살아라. <laughs> 아무 목표 없이, 목적 없이 그냥 떠돌이 인생을 살아라. 그런 게 아니죠. 굉장한 목적을 갖고 하나님께서 적중하고 사는 것. 생명에 적중하라. 기쁨에 적중하라. 감사함에 적중하라. 어떻게 사는 것이 우리가 적중을 해서 그 적중했었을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지, 그것이 우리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것이죠. 그분의 생각이고 그분의 뜻이고 그분의 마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토라, 여러분들 우리가 함께 토라를 읽을 때에, 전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적중이라는 단어, 하나님의 가르침, 아버지의 가르침, 아버지의 지시, 아버지가 어떤 마음으로 자녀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나, 그러한 어떠한 친밀감을 갖고 또 양공에서 사용하는 적중하는 아버지로서 자녀가 엉뚱하게 빗나가게 사는 것을 원하시지 않기 때문에 적중하는 삶, 행복한 삶, 진정한 생명, 풍성한 생명의 삶이 무엇인가, 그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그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귀를 기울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아, 살아야 되는구나. 그것을 살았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적중하는 삶, 생명에 적중하는 삶을 살겠구나. 토라를 오늘 살펴보았습니다.